필리핀 대통령까지 나서서 공개적으로 사과했던 6년 전 한인 피살 사건 기억하십니까? 현지 경찰까지 포함된 일당이 한인 사업가를 유인 납치해 돈을 요구했던 사건인데, 우리나라 범죄도시 2 영화에서도 그 내용이 차용됐던 적이 있습니다. 결국 이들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차민아 기자입니다.
지난 2016년 10월 필리핀 앙헬레스 지역 집에서 납치됐던 50대 한인 사업가 지모 씨. 납치범들 요구대로 1억 원이 넘는 돈을 건넸지만 지 씨는 가족에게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수사 결과 납치범들은 현지 경찰이었고 살해 장소도 필리핀 경찰청 주차장으로 밝혀져 양국의 외교 사안으로 불거졌습니다.
야사이 장관은 피랍 우리 국민이 사망한 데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하고 현재 필리핀 정부가 사안의 엄중성을 감안하여 특별검사를 임명하여.
그리고 사건 발생 6년여 만에 필리핀 앙헬레스 법원이 1심 판결에서 주범 피의자 2명에 대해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필리핀 경찰청 마약단속국 소속이었던 산타 이사벨과 국가수사청 정보원 제리 옴랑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한 겁니다. 당시 필리핀 대통령까지 사과했던 사건이 길고 긴 재판 끝에 한 매듭을 지은 겁니다.
I apologize for the death of your compatriot. We are very sorry that it had to happen, and I will see to it that they are sentenced to the maximum.
당시 필리핀에서 한국인 대상으로 한 범죄가 끊이지 않자 대내외 비판을 불식시키려 필리핀 경찰청장이 얼차려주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MBN 뉴스 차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